여러분, 한 여인의 짧은 한마디가 미국 전역을 울렸습니다. 나는 그를 용서합니다. 보수 진영의 젊은 리더 찰리 커크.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정치적 충격을 넘어 미국 사회 전체에 커다란 물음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대답은 아내 에리카 커크의 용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25년 9월 미국 유타주의 한 대학교에서 강연 도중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찰리 커크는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는 보수단체 터닝포인트 USA의 설립자이자 대표로 청년 보수 운동을 이끌며 미국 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서 정치적 갈등이 실제 폭력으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후 애리조나 글렌데일의 스타디움에서 열린 추모식에는 수많은 보수 진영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시민들 또한 자발적으로 모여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가장 깊은 울림을 전한 사람은 고인의 아내 에리카 커크였습니다. 무대에 오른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를 용서합니다. 그 순간 장내는 침묵에 잠겼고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복수도 분노도 아닌 용서를 선택했습니다. 정치적 갈등이 날카롭게 대립하던 미국 사회에서 그 메시지는 조용했지만 누구보다 강력했습니다. 에리카 커크의 이 한마디는 곧바로 전 세계로 확산됐습니다. 정치적 입장을 떠나 수많은 시민들이 SNS를 통해 감동과 존경의 뜻을 전했고 미국 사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용서는 남편의 이념과 상관없이 우리가 지금 어떤 사회를 만들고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추모 연설에서 찰리 커크를 미국의 자유를 위한 순교자라고 칭하며 그의 죽음이 단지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자유와 미국의 가치에 대한 공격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자유를 위한 가장 위대한 사도는 이제 불멸의 존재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커크가 젊은 세대를 위한 지도자였고 결코 타협하지 않으며 자신의 신념을 지켜온 인물이었다고 강조하며 찰리의 목소리는 침묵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결코 그를 잊지 않을 것이라며 커크의 죽음이 오히려 더 큰 울림으로 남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커크의 부인 에리카 커크는 무대에 올라 찰리 커크는 자신의 목숨을 앗아간 청년과 같은 젊은이들을 구원하고 싶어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라고 말씀하셨기에 나는 그를 용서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상대를 향한 분노나 투쟁보다 진심 어린 용기와 이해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미국은 이념과 인종, 계층, 세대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정치적 차이가 증오로, 갈등이 폭력으로 변해버리는 현실을 마주한 오늘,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공감과 이해 없이 우리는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추모식 이후 정치권과 언론, 그리고 시민들 사이에서는 분열이 아닌 연대에 대한 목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에리카 커크의 메시지는 정치 진영을 뛰어넘는 인간적인 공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이 싸움에 지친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용서가 차갑게 갈라진 사회의 온도를 다시 덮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열과 증오를 지속할 것인가, 아니면 이해와 대화를 선택할 것인가.
찰리 커크의 죽음은 결코 가볍지 않은 비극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가 보여준 용기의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정치보다 앞서는 건 결국 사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진실과 통찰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